안녕하세요, 영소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제품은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아주 꿀 아이템, 돈을 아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, 보통 저희가 옷을 입고 아니면 가방을 사용할 때 그 열고 닫고 하는 그 지퍼 있잖아요. 지퍼를 계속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이렇게 하면은 갑자기 어느 날 이게 지퍼 고리가 파손되거나 아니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집에서 혼자 셀프로 할 수 없으니까 옷 수선하는 가게 있잖아요. 거기에 가서 수리해 달라고 하면은 5,000원인가 6,000원 그 정도 들더라고요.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 5,000원 6,000원이 되게 아깝더라고요. 며칠 전에 꿀 아이템 하나가 나왔습니다. 지퍼 고리라고 해서 이렇게 제품이 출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 보고, 아, 이런 꿀 아이템이 있으면은 굳이 지퍼가 망가져도 옷 수선 가게 가서 5,000원 6,000원 주고 할 필요 없이 내가 집에서 셀프로 수선해도 된다, 이런 생각이 들고, 이 제품은 무조건 영상 찍어봐야지 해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장착 방법도 엄청 쉬워요. 이렇게 누르시면은, 그리고 그 고리 부분에 이렇게 걸어서 딱 하면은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지퍼 고리는 또 네 가지 색상이 있어요. 블랙, 골드, 실버, 그레이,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어서 원하신 색상을 골라서 선택하시면 되고요. 가격도 엄청 엄청 저렴합니다. 100원대. 한 두어 세 개 정도 구매해서 집에다가 일단은 당장은 필요 없으시더라도 보관해 두셨다가 나중에 만약에 옷이나 가방에 있는 지퍼고리가 파손됐거나 떨어지면은 요걸로 셀프 수선 해서 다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새 가방을 구매할 돈을 아낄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옷 같은 경우는 수선 가게 가서 5,000원, 6,000원 주고 수리할 필요 없이 요 지퍼고리 하나에 셀프로 수리해서 다시 입을 수 있고요. 며칠 전에 새로 출시한 지퍼 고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고요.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제품, 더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서였습니다.